붙여놨지.
어, 야, 포스터 많이 붙이셨네요?
작년 거 노는 건 다 붙이고 있어요.
네, 어, 경쟁사 것까지 다 붙어있네. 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샵에 대한 간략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서울 서대문구에 있는 파충류 샵이고요.
네.
크레가 주력이지만 뭐 비주류도 매장에는 많이 있는 크레 전문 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항상 저희 행사 참여해주시는 우리 네스트랩타일 대표님, 네, 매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어, 저 처음 와봤는데, 어, 많이 깔끔하네요.
저희는 깔끔함을 모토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청결하게 냄새 안 나는 샵 이미지를 주고 싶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와. 오늘 영상에서는 네스트랩타일의 지저분한 부분이 있어요. 그것만 중점적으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청소 좀 해라! <laughs>
<laughs> 와, 사장님 매장 보는데 비주류들도 꽤 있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좀 비주류를 좋아해서 비주류 가족들이 많습니다.
네, 특히 멕시칸 스파인, 아, pied spinetail이고 밑에가 바나나인가요?
마, 맞아요. 아니, pied인데 제가 좀 흙이 묻어서 그런 거고, 네, 목욕하면 좀 깨끗해져요.
아, 떼탄 거예요? 오. 음. 와, 와.
요거는 이제 광스타님이 제작해서 돈이 많이 들긴 했어요.
vivarium을요? 오. 네. 저도 광스타님한테 vivarium 진짜 큰 거 하나 선물 받았어요.
음. 나는 선물 안 해주지?
<laughs> 아, 또, 동갑 친구니까요.
친구라서 주는 건가?
<laughs> 이야, 역시 열, 크, 넓게 키우니까 멋있다.
아, 나한테 돈 다 받던데. 최근에 산란을 하긴 했는데 암컷이 그래서 좀 말랐는데 근데 다 무정이긴 하더라고요.
네. 아, 아직 수컷도 약간 덜 크지 않았나요?
조금 덜 컸어요.
네.
좀 더 커질 것 같긴 하고.
이런 경우에는 한 일, 이 년 정도 있으면, 한 이 년 있으면 유정란 나올 것 같기도 한데요.
그쵸.
오.
기대하고 있어요.
비어디도 저, 저번에 저한테 수컷 보내주신다고 했었는데 서로 의견이 안 맞아가지고 결국 못 받았었잖아요.
어, 걔는 다른 데로 갔고 지금 여기 조그만 수컷은 한 마리 남아있긴 한데 얘도 사실 가족으로 키우는 거예요.
네. 음. 와, 비어디들. 제로인가요?
얘는 hypo zero, 얘는 het zero.
오. 제로끼리 짝지으면 약간 새끼가 조금 아픈 경우가 있는 거죠.
뭐 릴리처럼 치사유전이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하고요.
네. 어.
근데 그렇게 해서 번식 요즘에 해외에서 많이 한다긴 하는데 썰이어서 정확하진 않습니다.
어, 깔끔하다.
어쨌든 치사유전이 있어서 제로끼리는 안 하는 게 약간 암묵적인 룰이죠.
네. 음. 그리고 여기는, 어, 알빈 아이스테고인가요?
알비노 테구인데 성격이 좀 안 좋아가지고 어, 다 물어요.
네. 쟤는 무는 애다. 어.
저희 테구들은 다 뭅니다.
어, 먹이 반응이었나? 아니면 그냥 무는 건가? 먹이 반응이겠죠.
먹이 반응이에요.
네.
항상 배고픈 애들이라서.
어, 테라핀도 많다. 저희 매장에도 테라핀 있거든요. 그 낚시로 잡힌 건데, 네, 환경부서 아직 안 데려가고 있어가지고 서로 지금 얘기 중입니다.
낚시로 잡히네. 테라피는 사실은 똥을 너무 많이 싸서
오, 아브로니아도 키우시네요?
그라미네 한 쌍 있고요. 원래 테니아타도 한 쌍 있었는데 수컷이 최근에 죽었습니다.
아, 네스트랩타일이 크레로 강세인 매장으로 이제 유명하잖아요.
저희는 뭐 크레가 주력입니다.
네, 근데 보니까 비주류도 되게 많이 키우시네요.
비주류는 사실 제 사심이라서 가족들입니다.
네. 아, 초반에 크레샵 대표님들 중에서 이런 영상 보고 따라하다가 약간 날아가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이 관리, 관리가 힘들어서.
뭐 많이, 많이 계시죠?
<laughs> 근데 여기는, 네, 상태가 너무 다 좋네요.
저희는 다
오, 헬멧.
네.
야, 건강하다. 상태 되게 좋다.
얘네는 다 proven들이라서 얘네 새끼들도 지금 한 다섯 마리 정도 있어요.
네. 음.
최근에 태어나서.
지금 좀 들어, 더러워서 있기 때문에
뉴트도 있고. 네. 근데 이제 크레가 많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크레 사육 온도에 맞는 그런 생물들도 꽤 있네요.
약간 저온종 위주로 있긴 하고요.
네.
고온종도 있긴 한데 고온종은 많진 않습니다.
온종가 애초에 사육장 돼 있고. 오. 어, 여긴 리키인가요?
여기가 원래 저희 뉴칼존으로 관리하던 곳인데 리키제사노, 뭐 가고일, 비엘라디, 뭐 차와도 있었는데 차와는 지금 다 분양이 돼서
네. 오, henkel은 이게 좀 같이 합사해도 괜찮나요?
지금 일단 어떻게 보면 아픈 손가락인데 <laughs> 분양이 안 돼서 그냥 저희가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크레도 진짜 엄청 압도적으로 많다. 지금 크레가 몇 마리 정도 있는 거죠, 여기 매장에?
지금 저희가 쇼, 카운팅을 요즘 잘 안 하는데 쇼룸 기준으로 한 이천에서 이천오백 마리 정도 항상 유지되는 것 같긴 하고요.
네. 음.
지금은 아마 한 이천 마리 정도 있을 겁니다.
네. 주력으로 키우는 게 무슨 라인이죠?
저희는 사실 다 하긴 하는데 저희 tri가 메인이긴 하고요. 이 알마, 엔티백, 차콜, 아잔틴까지 다 있긴 합니다.
아, 이렇게 영상 찍는다고 하면 이제 알아서 준비해주신 분 대표님들이 계시거든요.
그쵸.
네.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대표님 크레들?
어, 그래서 제, 제 개인적으로 뭐 약간 올드 패션주의자라 약간 tangerine 트위칼 breeder도 좀 있긴 하고요.
네. 과거 약간 배- 그 barb 라인에 좀 발전된 모습 같은 느낌.
그쵸. 이런 애들 다 barb 피가 들어가 있는 애들이긴 한데 뭐 의미는 없긴 하고
네. 근데 barb의 그 명성이 아직까지도 유지가 돼 있나요?
아직도 많이 찾으시는 것 같긴 해요. 뭐 순혈 barb, 뭐 barb 라인 뭐 많이 찾으시긴 하고, 근데 뭐 barb 라인이 뭐 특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tangerine 색감은 어쨌든 barb 쪽이 제일 좋긴 해서 아직도 많이 찾는 라인이 아닐까 싶긴 하고요.
네. 네. 음. 옛날에도 제이아이에프에서 barb를 엄청 밀었었죠. 행사 때 보면 거의 이쪽, 이런 라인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대표님.
저희가 이제 제일 많이 많이 breeder로 있는 애들이 다 tangerine 트위칼이어서 tangerine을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긴 합니다.
네. 아, 아, 근데 크레 breeder도 보면은 이 트익 있잖아요.
네.
그쪽에 엄청 힘을 많이 썼던데, 야- 약간,
뭐 결론적으로는 제 뭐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저희는 원래 lily breeder였는데 이제 좀 turn up을 했는데 노멀이 사실은 좋아야 이런 tangerine 라인 비슷한 라인이긴 한데 얘는 화이트가 좀 많은 타입이고 요런 애들은 좀 색감이 좀 강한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니까 타입이 다 다르네요. 화이트가 많고. 네. 음. 야, 근데 확실히 알록달록한 애들 이쁘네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색감 진한 애들이 취향이긴 합니다.
네, 오.
뭐 요런 애들 말고도 이제 다른 타입들도 있는데
와, 얘는 괜찮다. 얘는 많이 좋은데요?
어, 얘는 저희가 번식한 친구예요.
오. 이렇게 여기 보면은 밑에서 하얗게 올라온 게 월이잖아요.
네. 그쵸.
그럼 여기 중간 분야에 하얗게 하얗게 번지는 것들, 이거는 태어날 때부터 유지가 되나요? 아니면 좀 성장을 하면서 이게 좀 강화되나요?
뭐 성장하면서 번지면서 이제 강화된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이제 월이랑 스팟이 같이 공존하는 타입이라서 성장하면서 스팟이 좀 많이 번진 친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이게 뭐 삼 차 형질인가 그런 거죠?
그쵸. 요즘에는 뭐 그렇게 많이 부르셔서
시간 지나면 뭐 사십오 차 형질 막 이런 것까지 나오고.
뭐 사 차 형질도 나오지 않을까요?
아. <laughs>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핀트라이나 뭐 non-lily 이런 애들도 좋아하긴 해서 아무래도 핀트라이나 non-lily breeder는 tangerine보다는 마리수가 좀 적긴 한데
네.
논릴리가 이제 릴리 같은 느낌으로 좀 하얀 아이들을 논릴리라 부르는 거죠?
그쵸. 노멀인데 릴리처럼 생겼다 그래서 non-lily라고 하는데 이런 애들이 이제 non-lily긴 하고요.
오!
이 친구 십팔 년생인데 아직까지도 일을 하고 있는 아주 효자 같은 친구.
저희 논릴리가 약간 싫은 게 옛날에 매장에서 누가 크레를 데려갔는데 이거 논릴리죠? 이러길래 아 논릴리 맞습니다. 이거 릴리가 아니니까.
뭐?
그래서 분양했다가 나중에 논릴리 아닌데 왜 논릴리로 분양했냐 이러길래 네.
근데 요즘에 그 논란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저희는 어느 정도 이제 어쨌든 tri 기반인데 화이트가 많은 애들을 릴리 같다 그래서 non-lily라고 분양을 하는데, 근데 그냥 이칼인데 흰 색깔이 있다 그래서 non-lily라고 분양하는 데도 있긴 해서.
네. 아, 네. 아, 저는 그 신조어가 나오면은 처음에 이게 헷갈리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그냥 drippy white spot 타입이라고 얘기하긴 하고요. 이 친구도 이제 같은 non-lily인데 얘는 약간 쿼드 타입이고 얘는 약간 harlequin 타입의 non-lily.
음. 아. 이런 애들이 또 릴리나 아니면 세이블 이런 친구들이랑 짝을 지어도 되게 이쁘게 나오나요?
어, 뭐 어디랑 짝을 지어도 사실은 다 이쁘게 나오는 편이긴 하고요. non-lily, quad 타입 non-lily 같은 경우에는 dorsal의 핀이랑 dorsal도 좋고 쿼드 라인이 기본적으로 화이트가 잡혀있기 때문에 어떤 morph랑도 잘 어울리지 않나.
네. 그러니까 보면 얘가 등이 좀 꽉 차 있잖아요. 근데 이게 릴리 형질이랑도 그 영향이 생기나요?
어, 저희가 릴리랑도 페어를 딱 한 페어 정도만 하는데 릴리들도 여기 핀이 엄청 두껍게 나오고 solid로 잘
네. 아, 그런 느낌인 거구나. 오, 얘 진짜 마음에 든다.
이쁜 친구입니다.
약간.
저희가 이십 년도부터 저희가 브리딩을 했던 친구인데 아서라고, 이 친구는 아직도 현역이긴 하지만 당시에 엄청 비싸게 데려온 친구긴 합니다.
네. 그리고 이쪽도,
이런 애들은 이제 저희 fin tri breeder들인데 이 친구는 아직 좀 작긴 하고요.
아, 얘네들이 한 이 년 전에 고퀄 카프 breeder들이 거의 막 목숨 걸고 내려가고 싶어 했던.
뭐 fin tri도 그렇고 뭐 non-lily 라인도 사실은 제 개인적인 소신 발언을 하면 카프나 sable 우성 morph랑 결합했을 때 삼 차를 화이트를 늘리기 쉬워서 다들 좀 그때 당시에 유행했던 게 아닌가 싶긴 한데 아직도 fin tri를 많이 찾긴 해서.
그쵸. 네. 그쵸. 근데 지금도 네. 이 친구가 요즘에 한참 유행하는 그 홍콩 breeder의 에스피티.
어, 맞아요. <laughs> 그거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고, 고...
네, 어, 이게 진짜 그 삼 차 형질이라는 거죠?
그쵸.
어, 삼 차 형질이 이제 어느 정도 성장했을 때 그때 하얗게 덮이는 거.
그쵸.
음, 어, 또 애들마다 이 타입이 다 다르구나. 야, 근데 저는 요런 친구가 특히 이쁜 것 같아요.
저도 핀도 두껍고 이 친구가 좀 기대하는 breeder 중에 한 마리인데 아직 그 mating은 안 하고 있는데 아마 올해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에 mating은 할 것 같고 이 친구가 좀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친구긴 합니다.
네. 어. 어, 또 이쪽은 또 엠티백도 까만 애들도 있네요.
뭐 예전에 저희 뭐 더쥬도 엠티백으로 엄청 이쁜 친구가 있었지만 저희도 고, 그 당시에 같이 들어왔던 친구긴 해요. 이 친구는.
네.
이 친구도 알티에서 온 엠티백이긴 하고요.
음.
에스에스 타입.
어, 그 당시 알티에서 이제 생물 입양한 거 어마어마한 도박이었기 때문에.
아, 그쵸. 뭐 점도 많을 수 있고 뭐 상태가 안 좋을 수도 있고 수입이 늦게 들어올 수도 있고 정말 속을 많이 썩였던 breeder 중에 한 명이죠.
네. 점은 뭐, 네. 네. 어느 순간 이제 약간 좀 뒷방으로 빠지긴 했는데. <laughs> 네.
그쵸. 근데 요즘도 근데 알티에서 뭐 많이 분양을 하긴 하는데 아직도 유명세가 유지되긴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사실은 알티에서 입양할 필요가 없지 않나.
그래도, 음. 그쵸.
요즘에 워낙 한국에 좋은 애들이 많아서.
네. 그래도 그 당시 알티에서 이 엠티백이 엄청나긴 했었어요.
네. 제일 퀄이 좋긴 했죠.
네.
등이 이제 약간 고속도로처럼 비어 있어가지고 등이 비었다.
그쵸.
그래서 엠티백.
엠티.
어, 이쪽 라인도 요즘에 많이 찾더라고요. 아직까지 엠티백은 이게 약간 그 뭐야 파이업 좀 올라왔을 때 까만 애들 보면은 그 모델 같은 느낌이잖아요.
계속 유지되는 것 같긴 하고요. 이 친구는 원래 더 까맸는데 지금 얘가 나이가 좀 많아서 옛날에 사실 하이웨이 암컷도 저희 한 마리 있습니다.
네. 음. 어, 그리고 아, 그래요?
하이웨이 새끼 암컷도 한 마리 데리고 있습니다.
어, 또 차콜이네요?
이 친구는 차콜인데 이게 차콜이에요.
차콜 카프인가? 차콜인데 그냥.
당연히 차콜이고 얘도 실 발색 보면 엄청 까매서 사실 얘 얼마 전에 포럼 데리고 갔다가 꼬리를 잘려가지고 마음이 아프긴 한데 엄청 까만 친구긴 합니다.
네. 네. 아. 아, 네, 영상 보신 대표님들 중에서 그 행사장 내에서 그런 사고가 생기면은 저희는 책임 안 지니까 <laughs> 가능하면 <laughs> 네.
그거는 사실 감수하고 데리고 가는 거긴 해서.
네. 오, 차콜도 이제 알티가 엄청 유명했었잖아요.
그쵸.
근데 또 지금은 국내에서도 이제 charcoal breeder들 워낙 탄탄해져가지고 차콜도 그럼 꽤 키우고 계신 거예요?
워낙 많아지긴 했고요. 저희가 차콜 그룹이 한 삼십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엠티백보다는 차콜이 훨씬 많습니다.
뭐 라인별로 다 키우시네요.
뭐 저희 더 있긴, 릴리도 있고 뭐 카프 풀합 세이블도 있는데
어. 여기는 쇼룸인 거고 따로 이제 브리딩 룸도 따로 있는 거잖아요.
저쪽 매장에 좀 분할돼 있어서 한쪽 편에 브리딩 룸이 따로 있습니다.
네. 아, 사업은 혼자서 진행하시는 거죠?
어, 그쵸. 저희 든든한 직원들이 있기 때문에 뭐 직원들이 피딩이나 이런 거는 좀 많이 해주고 있고요.
네. 음.
아잔틱도 저희가 소수정예로 조금
아잔틱을 많이 하신 것 같진 않았어요.
어, 아잔틱을 많이 하진 않고요.
네.
내년부터는 좀 많이 나올 수도 있는데
오, 화이트가 많이 그래 올라왔네요.
얘는, 얘도 나이가 많아서 색깔이 안 올라오는데 아잔틱도 조금 브리딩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 또 아잔틱들 좀 까만색으로 이제 유지되게끔 또 이제 차콜 라인이랑 또 많이 섞어주잖아요.
저희는 사실 아잔틱의 매력은 원래는 이제 검은 크레가 아니라 약간 색, 색소가 부족한 morph긴 하지만 유전적으로 근데 저는 어, 맞아요.
그쵸. 예, 약, 약간 착각이 있었어요, 과거에는. 예.
근데 저는 검은색이 멋있어서 저희는 차콜 라인이랑 옛날부터 좀 많이 하긴 했는데 근데 요즘에 사실 트렌드는 화이트가 많은 아잔틱이어서 검은색은 당연히 기본이어야 되고 그래서 저희 화이트 많은 애들도 조금 추가로 브리딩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아, 그 매장 약간 고퀄 위주로 키우시는 것 같아가지고 입문자분들도 오시기 편한가요?
어, 저희 입-, 입문개체도 많이 있긴 하고요. 뭐 당연히 저희도 뭐 저렴하게 분양하는 애들도 많긴 해서 편하게 오셔도 됩니다.
네네. 특히나 보면 이칼 라인이 예전부터 원체 이제 약간 탄탄하게 키우고 계셨어가지고 트라이 키우신 분들이 방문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아까 전부터 계속 눈에 밟히네요. 너무 이뻐가지고. 와.
감사합니다. 얘는 요즘 유행하는 그 라인과 조금 많이 <laughs> 형질이 비슷하긴 합니다.
음. 이 정도 그 퀄리티가 되면은 이제 거의 분양을 안 하고 대부분 다 키우시죠?
어릴 때는 분양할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사이즈가 커지면 그때부터는 다 브리딩 룸 안으로 들어갑니다.
음. 근데 이런데 베이비 때 분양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다 좀 커지면 이제 후회하는 경우도 있고, 약간 고퀄리티 베이비 좀 고르는 기준이 있을까요?
그쵸. 뭐 사실은 요즘에 트렌드는 화이트여서 삼 차 형질이어서, 근데 이제 요런 애들은 다 삼 차가 번, 어릴 때는 적은데 크면서 번지는 애들이라서 보는 눈이 있으면 이쁜 걸 골라가실 수는 있긴 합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부모 하나 믿고 가야 된다. 아, 아, 기본 이제 뭐 월이나 핀 같은 것들 보고, 그다음에 이제 그 다음은 부모에 대한 정보를 보고서는 약간 도박수가 있긴 하겠네요, 베이비 때는.
뭐 그 사실 저희는 베이비를 잘 분양을 하진 않는데 성별이 확정되고 나서 한 십 그램 정도부터 이제 저희가 분양을 하긴 하는데 그때부터 사실 태가 나긴 해서 제일
음, 그럼 보시기에는 내년에는 어떤 게 좀 많이 인기 많을 것 같습니까?
어, 뭐 아잔틱은 계속 강세가 될 것 같긴 하고요. 저희가 주력 라인은 아니지만 까만 애들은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상 까만 애들은 계속 인기가 많아서 릴리 화이트도 역시 계속 인기는 많을 것 같긴 하고, 뭐 tri가 기본적으로 릴리랑 뭐 까만 애들 tri 요런, 요런 애들이 주력 라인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음. 아, 걔는 약간 국밥 같은 개념으로다가 쭉 꾸준히 간다.
맞아요. 약간 스테디셀러 느낌.
어, 달마도 미래 전향이 좀 밝은 편인가요?
어, 전 달마도 뭐 엠티백도 다 브리딩을 하긴 하는데 달마가 개인적으로 미래 전향은 제일 높지 않나.
음, 아직 이제 발전 가능성이 계속 이제 올라가고 있는 추세죠.
<laughs> 그쵸.
슈달들이 특히.
뭐 그리고 슈달이 아까 얘기했던 엠티백처럼 브리딩 하시는 분이 많지 않아서 사실 tri나 릴리는 어느 집에나 있는데 슈다르나 엠티백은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만 하기 때문에
네네. 그쵸. 애매한 점이 있는 크레는 널리고 널렸지만 점으로 덮인 크레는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슈달이 또 이뻐가지고요. 얼마 전에 꼰정게코 갔는데 그쪽도 엄청나더라고요. 꼰정. 네.
거기도, 거기는 슈달 메인으로 하시니까.
네. 또 이제 일본에서도 이제 오사카에서 브리딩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도 이제 슈달을 엄청 모으셨더라고요.
리모님.
네. 그래서 거기도 슈달들이 인기 많다고 일본에서도요.
일본이 특이하게 슈달을 많이 찾는다 그러긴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뭐가 됐든 라인 하나를 좀 꾸준히 밀고 가면은 계속 그 고정 약간 고객층도 생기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시장에 흔들리기보다는 그냥 본인만의 색깔을 영업을 하시는 게 앞으로는 맞지 않나 싶긴 하고, 저희도 사실은 카푸, 세이블 이런 애들을 다 브리딩을 하지만 조금 저희가 주력 라인은 아니어서
아. 아, 음, 아, 그리고 용품들도, 야, 아무래도 크레가 많다 보니까 크레 약간 중점적인 용품들도 많긴 하네요.
비주류용품도 의외로 많은 샵 중에 하나긴 하고요.
와, 야, 역시 저 곤충 하모니 인섹트 바이타밀.
제일 잘 나가는 상품이지 않나.
그러니까 한국 슈퍼푸드는 그 바이타밀이랑 그리고 쥐랩 이 두 개가 지금 점유율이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가 사실 용품이 주력인 매장은 아니어서 용품을 많이 갖다 놓진 않는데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네네. 음.
뭐 비주류 하시는 분들도 오셔도 필요한 거는 다 있으시고.
어, 어떻게 이벤트 같은 거 한번 해주신다고. 그래서 영상에 이제 댓글을 남기신 분들이 있으면은 그분 중 한 분을 네스트렙타일 대표님이 그 직접 답글로 이제 추첨을 해서 이제 선물을 주실 건데 어떤 선물인지 알 수 있을까요?
네네네. 저희가 생각한 거는 아무래도 이제 저희 매장에서 쓰실 수 있는 상품권을 지급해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해요.
어, 그러면은 이제 상품권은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죠? 매장.
매장에서 그냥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상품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대신에 당연히 이제 저희 매장에 국한해서 <laughs> 쓸 수 있는 상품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러면은 금액이 어떻게 될까요?
원래 저희가 정말 브이아이피들한테도 그렇게 많은 금액을 주진 않는데 제가 이십만 원권 걸겠습니다.
지금 제가 원래 생각한 건 한 이만 원 정도였었는데 이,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한번 이십만 원씩 뿌리시면은 다음번 영상에 그 출연하신 분이 부담을 가지실 텐데 <laughs> 일단 네.
제가 치킨 게임 시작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네스트렙타일의 이십만 원 상품권을 댓글을 통해서 나눔을 할 건데 어, 댓글은 그냥 편하게 작성을 해주시고, 그러면 이제 추첨을 통해서 이 네스트렙타일 대표님께서 이제 한 명을 골라주시면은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고, 그 상품권은 꼭 네스트렙타일에 방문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받으셔가지고 이제 좋은 곳에서 사용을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 이제 네스트렙타일이 크레로도 워낙 이제 강세인 샵이긴 한데 다른 아이들도 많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비주류도 많고 또 매장이 워낙 깔끔하니까 처음에 입문자분들 오셔가지고 부담스럽진 않겠네요. 와가지고 앉아서 편하게 구경하고서 입양할 수 있겠네요.
뭐 저희 로드 샵이라서 그냥 편하게 진짜 구경만 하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고요.
네.
뭐 저희가 막 그렇게 막 맨투맨 마킹을 하진 않아서 부담 없이 편하게 보셔도 되긴 합니다.
아. 네, 오셔서 입문자분들도 이제 입양할 수 있는 퀄리티가 충분하고, 특히 약간 헤비한 breeder들도 오시면은 이만큼 이쁜 아이들 있다는 거 보여드렸으니까 다들 한 번씩 구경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네스트렙타일은 이번 구월 애니멀 포럼에도 방문하니까 오셔서 브리딩 개체들, breeder 개체라고 해야 되나? 네, 이쁜 아이들 데려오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 그쪽에 오셔서 다양한 개체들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